어우, 오, 슈퍼 컨트롤.
와, 슈퍼 컨트롤. 어우, 기가 막힙니다.
야, 야, 왼발 아웃사이드로 한 것 같죠?
이게 지금 오른발!
야,
<laughs>
뽀록이네. 이거 뽀록이야, 뽀록. 실수.
그래서 제가,
오른발로 잡는 척 하면서 왼발 아웃사이드 컨트롤하고서는 바로 쳤거든요.
어. 어.
이게
야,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결 동작. 저거 절대 못해요.
순두부 컨트롤이다. 이거.
왜냐면 저렇게 컨트롤 하는 순간 밸런스가 무너져서 넘어지거든요. 근데 용브로타님은 자연스럽게 또 치고 나가잖아. 저게 타고난 거예요.
자, 또다시. 자, 잠시만, 용브로타. <laughs>
<laughs> 아, 용고타 꽃게 스텝, 씨.
네.
아, 자, 이 수비하는 자세 한번 보세요.
아, 용브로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아. <laughs> 네.
꽃게 스텝이 아니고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수비는.
그렇죠.
아, 이걸로.
따닥따닥 뛰면 치면 떨어져, 저거.
교차 스텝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저러다가 이제 투피스면 툭 치면은 밸런스가 깨졌고 넘어질 확률이 높아요.
수비수분들은 예, 요거를 참고를 하시고, 예.
아, 근데 빨랐어.
영덕 대게인데, 영덕 대게로 그냥 다다다다다.
<laughs> 진짜 빠르다. 근데 저 스텝.
예.
와.